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제가 문학동을 예전에는 자주 소개시켜드렸는데 요 근래에는 제가 소개를 많이 못 시켜드렸는데 괜찮은 현장들이 한 두 곳 정도 생겼어요. 그래서 촬영을 나왔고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층에 두 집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 지낼 수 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처 역으로는 문학경기장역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앞쪽으로 해서 마을버스도 자주 다니니까 교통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고 계신 부분이 자, 현관 쪽 모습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일단 현관 바닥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좌측으로 해서 신발장이 굉장히 여유있게 이렇게 시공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여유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그렇게 밝지 않은 전신 거울이 하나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끼움 시공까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문 열자마자 바로 손만 뻗으면 닿을 위치에 자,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자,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집이 벌써 화사하죠? 집이 일단 사이즈가 괜찮고요. 거실도 넓고 주방도 넓고 다 넓어요. 괜찮은 사이즈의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굉장히 화사하고 넓은 게 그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있지만 지금 볕이 또 잘 들어옵니다. 채광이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은 자, 동남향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바닥이 거실하고 주방 방 모두 요걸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타일은 아니고요. 강마루인데 타일형 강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뭐냐, 무슨 말이냐면 모양은 타일처럼 생겼는데 기능은 마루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장점이 이렇게 타일이 좀 이쁘긴 하잖아요. 그래서 장점만 합쳤다. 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죠. 자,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리는 어, 거실의 모습이고요. 거실 천정 보시면은 거실 전체를 그리고 저기 앞에 현관 앞까지 해가지고 우물형 천정으로 삥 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집들이 고가 높은데 이렇게 우물형 천정을 시공을 해 놓으면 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트월이 굉장하네요. 광활하네요. 정말 웬만한 집 아트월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싼 재질 쓴 게 아니고요. 고급 타일로 마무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가 소파 공간인데 소파는 소파도 오 인용, 육 인용 혹은 침대용 소파까지 놓으셔도 돼요. 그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깨알같이 템바보드 시공해 놓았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자, 쭉쭉 들어가서 어, 거실 창 쪽을 좀 보실게요. 자, 거실 창 쪽으로 보시면은 자, 천정에는 어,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전 세대에 시공이 들어가 있겠고요. 바깥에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이 층인데 이렇게 길가 도로변에 있고요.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산이 있어요. 예, 이렇게 산이 있기 때문에 공기도 좀 좋고, 어, 나중에 이쪽이 빌라들이 좋은 것들이 지금 계속 들어서고 있는데 다 마무리가 되면, 어, 조금은 고급스럽고 조용한, 어, 그렇게 빌라 밀접 지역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거실 창 쪽에서 자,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주방이 사실 거실보다 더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쭉쭉 들어가서, 어, 주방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크네요. 색깔도 이쁘고. 자, 일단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디귿자형 주방이 되었는데 어설프레한 디귿자형은 가라 뭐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시공이 잘 되어 있죠. 정말 정말 주방에 디귿자형 주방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언뜻 보셔도 알겠지만 주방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상부는 화이트 톤의 주방장들이 빼곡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에는 조금은 산뜻하게, 예, 약간 하늘빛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예, 민트빛이랑 하늘빛이랑 섞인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빼곡하게, 어, 수납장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리대 겸, 어, 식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어, 활용도 있게 잘 시공이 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은 인원이 한 번에 같이 식사를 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전기 레인지인데 타 현장보다 굉장히 이쁜 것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상부 보시면은 자, 후드, 주방 후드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히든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마련을 해 놓았고, 폴리싱 타일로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 깔끔하게 관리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딱 마무리 해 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방 창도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 주방창 안 되어 있는 데가 은근히 많죠. 그리고 여기 좀 이렇게 잡동사니가 있긴 한데, 어, 사각 대형 싱크부 공간도 마련이 되어져 있고, 이쪽 공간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어떤 주방 살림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살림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자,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은 뭐 냉장고 두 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들어갑니다. 냉장고 들어가게끔 시공을 사이즈를 체크해 놓았고요. 위에 보시면은 공간 낭비 없이, 그리고 이쪽에도, 어, 밥솥이랑 뭐 전자레인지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놓았고요. 요렇게 이렇게, 어, 공간 낭비 없이 빠짐없이 해놓은 것도 좋고, 저 이런 것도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사실 여기 문을 이런 식으로 이 유리로 글라스로 안 해놓고 그냥 요걸로 해놓으면은 이제 심심한 거야. 근데 요걸로 탁 해놓으니까 굉장히 주방이 한결 살아나는 모습, 어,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 어, 주방 너무 괜찮네요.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예. 바닥 같은 경우는 어, 다용도실에 딱 걸맞는 그런 타일로 마무리해 놓았고요. 뭐 수전 시설들하고 뭐 하수구 시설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놓고 쓰시면 되고, 이쪽으로 해서 일 등급 보일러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주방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보셨고요. 자, 이제 다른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우리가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이게 현관 쪽이죠. 자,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보시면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자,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이게 안방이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방이 아닙니다. 중간방 내지는 작은 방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자, 여기도 마루바닥, 예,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되어 있고 타일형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하고 에어컨 있었잖아요. 자, 안방 말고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에 너무 더우니까 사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좀 필수적인 어, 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인천에는 아직 많이 보급이 되지 않은 옵션인데 각 방마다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다르잖아요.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개인적인 취향대로 이용해 볼 수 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타일에 어, 같은 스타일의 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방에는 에어컨 없고요. 그 대신에 어, 요게 있습니다. 붙박이장. 요게 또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쪽 방에는. 자, 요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방이 좀 좁아 보이긴 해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방 사이즈는 저 붙박이장 안쪽까지 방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방 사이즈가 적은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 방도 개별 온도 난방 조절기, 그리고 자, 이쪽 방으로는 다용도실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아까 우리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있었잖아요. 거기는 제가 봤을 때는 온전히 주방, 보조 주방이나 주방 다용도실, 팬트리 뭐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 여기다가 세탁기를 넣고 쓰셔도 충분합니다. 그 정도 사이즈, 예, 확보해 놓았습니다. 확장 굉장히 잘 해놨네요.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자, 두 번째 방 옆으로 자, 메인 욕실입니다. 바닥은 회색 계열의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같은 톤의 욕실 타일이 쓰여져 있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장, 그리고 거울 겸용에 쓸 수 있는 수납장하고 자, 욕실 선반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할 건 없고요. 그냥 깔끔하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마지막 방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각 방하고 주요 공간들은 사이즈 체크를 해서 띄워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지금 지내시는 방이나 거실 사이즈랑 좀 비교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안방 욕실은 이렇게 가는 데가 따로 있어요. 옆으로. 자, 여기 보면 안방 욕실이 있고요. 자, 여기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창고 공간을 써주셔도 되고, 그리고 안방도 아까 보셨던 방처럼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붙박이장 시공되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에요. 자, 가끔은 안방 욕실이 보통 좀 작은데 이렇게 좀 사이즈가 잘 나오는 현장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 잘 나오는 안방 욕실 찾으시는 분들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울하고 뭐 기본적인 어, 욕실 필요한 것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누르면은 어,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변해요. 자, 요것도 굉장히 이쁘다 보시면 되고, 자, 안방 욕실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욕조가 보통은 요 톤으로 그냥 내려가는데 여기를 또 어, 이렇게 욕실 타일로 마무리를 했네요. 이러면은 방수적으로 더, 어, 더 뭐랄까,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죠. 오래가죠. 내구성이 좋죠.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렇게 안방 욕실까지 만나 보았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둘러보았습니다. 자, 이제 나가셔서 거실 쪽을 다시 둘러보시면 영상 마실 텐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넓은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맞는 것 같아요. 혹은 어, 뭐, 뭐지? 좀 조용한, 예, 조용한 그런 주거 공간을 찾는 분한테도 맞을 것 같고, 주방이나 거실, 방 어디 하나 좁은 공간이 없이 굉장히 잘 빠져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문학동 현장 와서 좋은 현장, 어, 영상에 담아가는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